안녕하세요. 김설의 성경과 영성 텔레비전의 김설애 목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성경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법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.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나려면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은 누구이신가? 먼저 이것을 알아야 되겠죠. 성경은 예수님을 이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아들 혹은 아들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이, 이거는 헬라어 네오스의 머리글자로서 하나님의 약어로 사용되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알아주시고요. 에, 하나님의 아들이다. 아들 하나님이다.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삼 절과 그 전후 구절들을 읽어보시면 특별히 참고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성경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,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는 헬라어고요. 메시아는 히브리어입니다. 둘 다 같은 의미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. 말하자면 좀 긴데요. 그리스도 메시아 하면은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게 떠오르는 이미지가, 인상이 바로 왕입니다. 왕. 어느 나라 왕이냐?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성경에서 구원자로 나타납니다. 구원자라는 것은 우리를 죄로부터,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, 영원한 저주와 멸망으로부터 건져내시는 분이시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특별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여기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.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을 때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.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물론 의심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려면 적어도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 이 세 가지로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 김설의 성경과 영성 텔레비전의 김설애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